우리의 위대한 인생 계획을 가로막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떤 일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어떤 일도 끝내지 않는 것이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우리 자신 외에 아무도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그럴 수 없고 그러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길을 걸어야만 한다. 변화는 결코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다. 단지 주어지는 변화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따름이다. 모든 것은 생각에 기초하고 생각에 의해 주도되고 생각에 의해 형성된다. 오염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소의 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고통도 따라올 것이다. 내면의 상처에 집중하면 너는 끊임없이 고통받을 것이다. 하지만 그 상황이 주는 교훈을 배우고자 한다면 너는 성장할 것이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이다. 만약 당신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에게 거짓 없이 살아가라. 기복 없이 사랑하며 순수하게 이야기를 들어주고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의도 없이 순수하게 말해보라. 현재 자신의 모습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며 현재의 생각이 내일을 만든다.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자보다 크다. 약한 자는 복수를 꿈꾸고 강한 자는 용서하며 현명한 자는 무시해버린다. 화를 간직하고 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질 의도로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화를 입는 것은 오히려 자기 자신이다. 당신이 가볍게 날고자 한다면 당신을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짐을 기꺼이 내려놓아야 한다. 인내심을 가져라. 모든 것은 적당한 시기에 결국 내게 올 것이다. 인내심은 가장 힘든 훈련 중 하나이지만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자에게 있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최고의 천성이며 자족은 최대의 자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이다. 내면의 폭풍을 통제하려 하지 마라. 그러기보다는 본인의 내면을 고요하게 하라. 그러면 그 폭풍은 쉽게 지나갈 것이다.
선업을 행하는 자, 선한 과보를 받을 것이요. 악업을 행하는 자, 악한 과보를 받을 것이다. 나의 허물을 꾸짖어주는 지혜로운 이를 만나면 소중한 보물을 주는 사람을 대하듯 하여라. 타인을 만족시키려 끊임없이 노력하며 산다면 자신의 인생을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태산 같은 당당한 자부심을 갖되 누운 풀처럼 겸손하게 낮추어라. 내면의 성숙함은 본인 내면의 평화와 스스로의 가치와 자신의 정의 등을 위협하는 사람과 상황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을 배워가는 것이다. 우리 삶의 대부분의 문제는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다. 첫 번째는 생각 없이 행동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생각만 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 구태여 그것을 가지려 애쓰거나 잃을 것이 두려워 번민하지 마라. 항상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길러야 한다. 세상에는 아무것도 갖지 못한 이들이 셀 수 없이 많이 있기 때문이다. 감각적 쾌락을 추구하는 대신 마음의 안정을 얻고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것이 지극한 평화를 찾을 수 있게 해줄 것이다. 삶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 상황을 객관적인 관점으로 관찰해보라. 삶은 우리에게 종종 무엇인가 배움을 주기 때문이다. 항상 자신에 대해 설명하려 애쓰지 마라. 상대방이 당신의 진정한 친구라면 설명이 없더라도 당신을 믿어줄 것이고, 당신의 적이라면 어떤 설명을 하더라도 믿지 않을 것이다. 욕심은 고통을 부르는 수많은 나팔이다. 욕심을 부리는 자는 돈이 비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만족할 줄 모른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본인을 힘들게 했던 모든 것을 용서하고 깨끗하고 가벼워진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어라. 현재 자아는 과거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의해 결정되고 우리가 자신이라고 믿는 모습이 된다. 그러므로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관찰하라. 치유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그 기분을 느껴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아야만 한다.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 말고 그것을 확인하여 그것을 실천하라.
지금 이 순간을 집중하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너의 문제는 진짜 문제가 아니다. 그것을 문제로 바라보는 네 마음이 진짜 문제이다. 내가 화를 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낸 화 자체가 너를 벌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삶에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지혜는 삶의 무상함을 받아들이고 어느 때라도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자신이 부족함을 아는 자는 현명한 자이다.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자가 가장 생각이 없는 자이다. 자신을 진정으로 아는 자만이 외부의 의견과 생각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지혜로운 삶이란 남과 비교하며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고 시기하지 않으며 내가 남보다 낫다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당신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라도 독처럼 단호하게 거부해야 한다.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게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행동하라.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삶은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다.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타인과 멀어질 줄 알아야 한다. 인생은 본질적으로 예측할 수 없고 기쁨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으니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자신의 삶을 남과 비교하지 마라. 우리는 태양과 달을 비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자신만의 빛을 낼 뿐이기 때문이다. 때로는 마음껏 풍류를 즐기고 사슴처럼 온화함과 두려워할 줄 알고 호랑이처럼 무섭고 사나워야 한다. 생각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면 생각이 당신의 주인이 될 것이다. 하나의 촛불로 수천 개의 초를 밝힌다고 해서 그 수명이 줄지 않듯이 기쁨을 나눈다고 해서 그 기쁨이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 감정은 단순한 방문객과 같다. 그들이 내 의식과 관계없이 자유롭게 드나들게 놓아두어라. 작은 일이라도 선한 것이 아니면 행하기를 두려워하고 좋은 일이라 생각되면 망설이지 말고 행하라. 다음 날의 문제를 걱정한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단지 걱정은 오늘의 평화를 사라지게 만들 뿐이다. 향기 없는 꽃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바른 말을 해도 실천이 없다면 결국은 허망한 위선이 되어 공허하다. 항상 우리에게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다. 신뢰는 종이와 같아서 한번 구겨지면 다시 완전히 펼 수 없는 것과 같다.
너는 인생에서 항상 두 가지 선택에 놓이게 될 것이다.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과거를 반복할 것인가. 결국엔 타인은 너를 평가하게 될 것이니 타인의 가치에 부합하기 위해 내 인생을 살지 말고 너 자신의 가치에 부합하는 인생을 살라. 무례한 사람들에게 친절히 대하라. 그들이야말로 친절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다. 한 가지 의견에 치중한 나머지 다른 의견들이 미성숙하다고 본다면 이는 대단한 장애이다. 항상 희망을 가지는 자세가 중요하다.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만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면서도 가난하고 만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난하더라도 풍요롭다. 그 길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나아간다면 영원은 이내 밝아질 것이다. 삶은 현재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다. 만약 현재 이 순간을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다면 삶을 잃어버린 것과 같다. 정신과 영혼을 위해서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어두운 길에 등불을 들고 가는 사람과 같다. 안다고 생각하면 모르는 것이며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는 것이다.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나라는 것을 지워라. 그것은 에고이다. 그리고 원한다라는 것을 지워라. 그것은 너의 욕망이다. 지우고 나서 남는 것이 바로 행복이다. 과거의 실수는 너를 바른 길로 안내해 줄 뿐이다. 실수로 너를 단정짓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 어떠한 원한도 원한을 갚음으로써 해결되지 않는다. 해결의 열쇠는 모든 원한을 용서함으로써 해결된다. 마음을 어떤 상황에서든 좋은 일을 하는 쪽으로 정하라. 좋은 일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기쁨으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악의 열매가 무르익기 전에는 악을 행한 자도 행복할 수 있지만 무르익고 나면 그 사람은 불행과 만나게 된다. 인간이 인생을 마무리할 때 결국에는 세 가지 사실만 남는다. 얼마나 사랑했는가, 얼마나 베풀었는가, 그리고 당신에게 다가온 것들을 얼마나 미련 없이 놓아주었는가. 일어나야 할 때 일어나지 않으며 젊고 건강하면서 의지력이 약하고 게으른 사람, 그는 결코 지혜의 길을 발견할 수 없다. 세상에 온갖 번뇌의 흐름을 멎게 하는 것은 신념과 지혜에 있지만 크게 분노가 일어나면 백만 개의 장애물이 열린다. 어떤 사람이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화내지 마라. 내가 반응이 없다면 그것은 힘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짓밟는다면 그는 증오의 사슬에 묶이게 되나니 그는 이 저주의 길을 벗어날 수 없다. 타인이 아닌 자신에게 자신을 증명하라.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무엇이든 될 수 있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른다. 고통은 선택할 수 있다. 대화 없이는 관계도 없으며 존경 없이는 사랑도 없다. 신뢰 없이는 관계를 지속해 나가야 할 이유가 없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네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할 때는 우리가 가장 어두운 시기에 있을 때이다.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이여, 내 영혼 속에 새벽은 밝아온다. 단단한 바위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처럼 현명한 사람도 찬사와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법이다. 내 생각만큼 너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은 없다. 잘못된 행동에 대해 어떠한 사과가 없더라도 그를 용서하라. 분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오직 자기 자신에게 해를 입힐 뿐이다. 쇠녹은 쇠에서 생기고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린다. 막지 못한 마음도 인간에게서 생기고 곧 그를 잠식하게 된다. 탄생과 죽음의 기나긴 여행길에서 지친 나그네가 되는 것은 참으로 괴로운 일이니 무지에 지친 나그네가 되지 마라. 어느 한 곳에 얽매이지도 말고 자유롭게 살아가라. 우리는 삶에서 오직 세 가지만 통제할 수 있다. 내 생각과 내가 상상하는 것, 그리고 내가 취하는 행동들이다. 과거에 매달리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던 상관없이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너는 자신의 분노의 첫 번째 희생자이다. 분노하는 마음을 가장 처음 느끼는 것은 너 자신이기 때문이다. 부끄러워해야 할 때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할 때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그릇된 견해에 빠져 있는 것이니 그는 결국 저 어둠의 길을 가게 된다. 행복의 기쁨은 영원하지 않다. 삶의 고통도 영원하지 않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잊지 마라. 방향을 바꾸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
내가 틀렸을 때는 그것을 인정하라. 그리고 내가 옳을 때는 침묵하라. 말할 때는 자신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할 뿐이다. 하지만 들을 때 너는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될 것이다. 가치 있는 일이라면 온 마음을 다하라. 어느 누구도 너를 구원할 수 없다. 네 자신만이 구원할 수 있다. 너 자신이 직접 그 길을 걸어야 한다. 자신이 처한 문제에 답을 찾을 수 없는 것은 답을 찾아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끊임없이 평가한다면 인생의 즐거움을 놓치게 될 것이다. 멀리 보는 이는 더 높이 난다. 그는 결코 한 곳에 머물지 않는다. 가짜 친구들은 마치 그림자와 같다. 태양 아래에 있을 때는 너를 따르지만 어두움에 드리울 때는 너를 떠나가 버린다. 혼자 있을 때 자신의 생각을 잘 살펴라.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할 때는 자신의 말을 잘 살펴라. 고통은 벌이 아니다. 기쁨 또한 보상이 아니다. 영원의 길을 알지 못한 채 백년을 사는 것보다 하루만이라도 불멸의 길을 알고 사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하나의 나무로 천 개의 성냥을 만들 수 있지만 단 하나의 성냥이 천 그루의 나무를 태워버릴 수도 있다. 이와 같이 하나의 부정적인 생각이 자신을 태워버릴 수도 있다. 모든 이들로부터 배워라. 그러나 그 누구도 따라가지 마라. 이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두려울 것이 전혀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존경하라. 그러면 그 공덕은 비길대 없으리. 인내는 최고의 고행이요 니르바나의 길은 최고의 축복이다. 인간은 두려움을 느낄 때 산이나 숲 그리고 절이나 교회 또는 점쟁이의 집으로 몰려든다. 그러나 그런 곳은 피난처가 아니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뇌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다. 서둘러 좋은 일을 하라. 그대 마음을 악으로부터 멀리하라. 서둘러 좋은 일을 하지 않으면 내 마음은 저 악함 속에서 기쁨을 찾으려 할 것이다. 어리석은 이와 언쟁을 벌이는 것은 당신의 뺨에 있는 모기를 죽이는 것과 같다. 모기를 잡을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 자기 뺨을 때리게 될 것이다. 지혜롭게 살아라. 무지하게 살지 말아라. 이 세상에서도 다음 세상에서도 이 길은 축복으로 가득 차 있다.
사람은 삶의 대부분을 자신의 생각 속에서 산다. 과연 그곳이 자신이 살기에 좋은 곳인지 확인해 보아야 한다. 삶은 진정으로 위대한 스승이다. 자신이 충분히 배우지 못했다면 그것은 계속 반복해서 가르쳐 줄 것이다. 고요한 상태는 중요하다. 우리의 마음이 항상 수많은 생각과 말들로 복잡하다면 내면에 우리의 영혼을 위한 공간은 존재할 수 없다. 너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오직 너의 생각들이다. 두려움에 쓰는 에너지만큼 꿈에 같은 양의 에너지를 사용한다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이다. 존경이란 거울과 같다. 다른 이들에게 더 많이 보여줄수록 그것은 다시 반사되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자신의 미래를 알고자 한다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라. 너를 실망시킨 사람들에게 불평하지 말라. 그들에게 큰 기대를 가졌던 너 자신을 비난하라. 어리석게 살지 말라. 남의 흉내를 내면서 살지 말라. 잘못된 생각에 끌려가지 말라. 그리고 물질에 너무 탐닉하지 말라. 악한 말을 하지 말라. 그 말을 내뱉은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 분노의 말은 고통을 불러오며 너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너의 마음가짐을 항상 좋은 일을 하는데 주의를 기울여라. 그 일을 반복하면 즐거움으로 가득 찬 영혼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한순간이 하루를 바꿔놓을 수 있고 하루가 인생을 바꾼다. 그리고 하나의 인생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매일 아침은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날이다. 따라서 어제의 모든 힘든 순간들은 잊어버리고 오늘을 최고의 하루로 만들어라. 물 깨는 사람은 물길을 바로잡고 활 만드는 사람은 화살을 바로잡고 목수는 나무를 바로잡고 현명한 자는 지혜롭게 자기 자신을 다스린다. 우리의 육체는 마침내 부서지고야 만다. 젊은 날에 보람있는 삶을 살지 않았고 인생의 진정한 진리도 얻지 못한 이는 고기 없는 연못가에 서 있는 늙은 물고기처럼 슬슬 죽어간다.